여자 강사분이신데요. 화술이 아주 뛰어나십니다. 언변력이 좋다는 이야기인데요. 사주팔자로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일간이 적은 물기운인 계수일간이십니다. 조리가 있고 꼼꼼하게 말을 잘 하시겠어요. 연간에도 계수가 있고 연지와 월지, 축토 안에도 계수들이 있습니다. 축월 수왕절이고요. 마치 시냇물이 연상이 되는데 물소리가 아주 요란하겠습니다. 화술이 좋습니다. 좋지 않게 표현한다라면 다소 수다스럽다고까지 할 수 있겠네요. 일지 유금과 시지 유금 그리고 시간의 신금으로 도화살이 강력합니다. 말을 잘하겠지요. 자, 이 쇠조각들은 시냇물의 자갈과 같습니다. 물소리가 요란합니다. 이 쇠기운들이 모두 편인으로 자리를 했네요. 화술이 좋습니다. 음기운이 강력한 사주팔자입니다. 아주 디테일한 화술을 선보일 것입니다.